大家好.
안녕하세요. 同学们好吗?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교 중국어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요, 우리가 겸양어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겸양어는 누가 나를 칭찬했을 때 자기를 낮추어서 겸손하게 하는 말이라고 했죠. 그래서 나라 혹은 나리 나리, 不敢当, 不好意思 등등의 말이 바로 그러한 겸양어였습니다.
네, 이 밖에도요, 어, 중요한 어법 하나 배웠죠. 연동문이라고요. 주어는 하나인데 어, 동사가 두 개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연동문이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뭐 수단 방식을 나타내는 방법, 목적 방법, 그 다음에 어떤 저, 동작의 서, 전후 관계, 선후 관계, 혹은 여우가 있는 문장, 이런 것들을 배웠었죠. 연동문을 배웠었습니다. 예.
네, 그러면요, 오늘 공부할 내용의 학습 목표를 살펴보실까요?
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첫 번째로 칭찬과 겸양의 표현을 우리가 배워봅니다. 두 번째로 전치사 从의 쓰임을 우리가 한번 공부해 봅니다. 그리고 정도보어를 우리가 함께 이해합니다.
네, 그럼 오늘 공부할 내용의 본문을 화면과 함께 보시죠.
你从什么时候开始学汉语的？
我学汉语已经快两年了。
怪不得你说的这么流利。
哪儿啊，还差得远呢。
别客气，你已经说的不错了。
过奖过奖，不过只会说几句罢了。
俗话说，会者不难，难者不会。随便说说，哪里容易？
네, 본문 내용 잘 보셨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본문의 내용을 한 줄 한 줄씩 살펴보십시다. 네, 첫 번째 문장이 나왔네요. 您从什么时候开始学汉语的？您从什么时候开始学汉语的？ 당신께서는 从什么时候 언제부터, 从 여기서는 어떤 시작의 기점을 나타내죠. 언제부터 중국어를 배우신 겁니까?
我学汉语已经快两年了。我学汉语已经快两年了. 네, 我学汉语 제가 중국어를 배운 것은 已经 이미 快两年了. 여기서 지난번에 배웠던 중요한 게 나왔죠. 快了 돼서 미래 임박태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막 뭐뭐가 되어갑니다 라는 표현이죠. 이미 이 년이 되어갑니다. 怪不得您说的这么流利。怪不得您说的这么流利。怪不得 하게 되면은 어쩐지라는 뜻이죠. 그래서 어떤 상황을 알고 보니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쩐지 您说的这么流利. 여기서 여기에서는 정도부어가 나왔네요. 您说的 예, 당신 말하는 게 말하는 정도가 这么流利. 그래서 이렇게 유창하시군요. 哪儿啊还差得远呢。哪儿啊还差得远呢。哪儿啊 하면은 겸양어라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을 거예요. 哪儿啊 아우 어디요? 还差得远呢. 아직 差 거리를 멀다라는 거리, 거리를 나타내죠. 差得远呢. 아주 뭐, 아직 멀었습니다. 别客气，您已经说得不错了。别客气，您已经说得不错了。别客气 하면은 아우 너무 이렇게 겸손해하지 마세요. 아유, 너무 이렇게 뭐 아니라고 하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이런 뜻이죠. 너무 겸손해하지 마세요. 您说您已经说得不错了. 당신께서 이미 说的 말하는 정도가 不错, 不错라는 거는 好라는 뜻이죠. 벌써 이미 아주 말씀을 잘하시는데요 라고 하는 표현이죠. 여기서 원래는 아 라고 했는데요. 여기서는 아보다는 좀 了가 더 자연스러운 표현일 것 같아서 已经说的不错了라고 바꾸었습니다. 过奖过奖，不过只会说几句罢了。过奖过奖，只不过只会说几句罢了。 네, 过奖过奖 역시 겸양어죠. 그래서 아유 과찬의 말씀이십니다. 저는 단지 不过 단지 只会说 단지 뭐뭐 할 뿐입니다. 说几句罢了. 단지 뭐 얼마 말을 못 하는데요. 뭐 단지 몇 문장 말하는 정도 뿐인걸요. 俗话说，会者不难，难者不会。俗话说，会者不难，难者不会。俗话说 하게 되면 俗话 하면은 속담이라는 뜻이죠. 예, 속담에요. 说 속담이 말하기를 会者不难，难者不会。会者 하면은 하려고 하는 자는 不难 어렵지 않고 难者不会 어려워하는 사람은 不会 영원히 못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随便说说哪里容易?随便说说哪里容容易? 자, 随便说说 하게 되면은 그냥 몇 마디 그냥 아무렇게나 하는 것도 哪里容易 어디 쉽나요? 라는 표현이죠. 자, 여기까지 본문의 내용을 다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본문과 관련해서 어법을 한번 보실까요?
네, 잠깐 어법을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어, 您从什么时候. 자, 여기서 从이란 말이 나왔죠. 이 从은 어, 아주 잘 쓰이는 전치사인데요. 어, 우리가 우리말로 보면 어디 어디에서부터, 어디로부터라는 말로 표현할 수 있는데 어떤 기준점을 두고서 시작하는 그런 행위를 나타내주는 그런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어, 임을 보시면 你从哪来,你从哪来 이렇게 되어 있죠. 당신은 어디에서부터 来 오느냐, 자, 어디에서부터 어떤 행동이 시작됐느냐라고 할 때 从이라는 그런 전치사를 씁니다. 다음 보실까요? 예, 我是从八点八点钟八点睡的. 자, 나는 여덟 시에서부터, 자, 여덟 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잠을 잔 것이다. 그래서 역시 여덟 시라는 기준점을 두고서 행동이 시작될 때 그때 어떤 시작점을 표시할 때 쓰이는 전치사 从입니다. 해석은 我是从八点钟八点八点睡的. 나는 여덟 시에 잔 것이다. 여기서 是하고 的가 과거 사실을 강조해주는 강조용법으로 쓰이기도 했죠. 그래서 我是从八点睡的. 나는 여덟 시에 잠잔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번에는 미래 표현을 하는 그런 관용구를 배우는데요. 아, 저번 시간에도 우리가 배운 적이 있습니다. 快 뭐뭐뭐 了. 그래서 곧 뭐뭐 하려고 할 것이다. 곧 뭐뭐 하려고 한다. 가까운 미래 표현을 할 때 쓰이는 표현이죠. 그래서 火车快开了. 开는 이때 열다가 아니고 어떤 차가 이렇게 출발할 때, 움직일 때, 운전하다, 뭐 움직이다 할 때, 그래서 떠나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기차가 곧 떠나려고 한다라고 할 때 快 뭐뭐뭐 了, 뭐뭐 하려고 한다. 그래서 火车快开了. 그래서 기차는 곧 출발하려고 한다. 다음, 다음 보실까요? 春天 역시 春天快要到了. 역시 快了가 快要로 나왔죠. 快 뭐뭐 了나快要 뭐뭐 了나 같은 표현입니다. 자, 봄이 곧 당도하려고 한다. 곧 봄이 오려고 한다라는 미래의 표현이죠. 그래서 春天快要到了. 봄이 곧 도착하려고 한다. 곧 오려고 한다. 이라는 표현이죠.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미래 표현을 배워봤, 배워봤는데, 아, 미래 표현의 그 관용구가 네, 모두 네 가지가 있거든요. 요걸 한번 여기서 다시 한번 자막을 통해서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막을 보실까요? 네, 명칭은 미래 임박태인데, 어, 미래에 곧 어떤 일이 다가온다, 임박해서 온다 할 때 쓰이는 표현이기 때문에 미래 임박태라고 표현했는데요.
첫 번째 快 뭐뭐 了 그래서 곧 뭐뭐 하려고 하다. 요 말과 비슷한 말이 快要要만 더 붙였죠. 그래서 快 뭐뭐 了나 快要 뭐뭐 了나 똑같은 표현이죠. 곧 뭐뭐 하려고 한다. 또 마찬가지로 要 뭐뭐 了 역시 마찬가지로 곧 뭐뭐 하려고 한다. 요거와 유사한 표현으로 역시 앞에 就를 붙여가지고 就要 뭐뭐 了 이렇게 해서 모든 네 가지가 미래에 쓰이는 표현으로 쓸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엔 다음을 한번 보시죠. 자, 이번에는요, 어쩐지라는 怪不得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본문에 이런 표현이 나왔었죠? 怪不得您说的这么流利. 어쩐지 당신 말씀하시는 게 아주 유창하시더라. 아주 유창하게 말씀하시더라. 이런 식으로 어떤 몰랐던 사실을 알았을 때, 아, 그래서 이랬구나 라는 표현을 할 때 어쩐지 뭐뭐 했구나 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요, 아주 중요한 문법적인 요소가 나오는데요. 그게 바로 정도보어입니다. 자, 정도보어는 어떤 걸 정도보어라고 했었죠? 네, 그렇죠. 동사 뒤에서 동사의 상태나 동사의 정도를 보충하는 말을 우리가 정도보어라고 했었죠. 자, 그러면 정도보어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 정도보어의 구조에는요. 자, 동사가 먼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정도를 나타내는 구조조사 的가 나오게 되겠죠. 그 다음에 비로소 정도보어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구조조사 的를요, 아주 정도보어라고 오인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서 的라는 것은 정도보어가 아니라 구조조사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먼저, 먼저 예문을 보시죠. 네, 문장이 나왔네요. 他起得很早.他起得很早.起 하게 되면은 아침에 일어나는 걸 말하죠. 기상하다 할 때 기자입니다. 그래서 他起得很早. 그는 아침에 일어나는 정도가 很早, 매우 빠릅니다. 매우 이릅니다. 그래서 매끄럽게 해석을 해보면 그는 아침에 매우 일찍 일어납니다. 라는 표현이죠. 다음 문장이요. 他写得不太好.他写得不太好.他写 그가 글자를 쓰는 정도, 的 글자를 쓰는 정도가 不太好 좋지 않습니다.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글씨를 별로 잘 쓰지 못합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번에는 단지 뭐뭐뿐이다, 뭐뭐일 뿐이다 라는 표현을 우리가 공부해 보도록 하죠. 자, 뭐뭐일 뿐이다 라는 거는요. 只不过 혹은 不过 그 다음에 어떤 말이 나오고 罢了 혹은 而已 라는 표현이 나오게 됩니다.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볼까요? 那不过是传说罢了。那不过是传说罢了. 네, 那 하게 되면은 그것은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것은 不过 그 다음에 어떤 말이 나오고 罢了 단지 뭐뭐일 뿐이다. 뭐뭐일 뿐이죠. 그렇죠. 传说 하게 되면 전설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것은 단지 전설일 뿐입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다음 문장, 他只是学生而已。他只是学生而已. 그는 단지 学生 학생일 뿐입니다. 그는 단지 학생일 뿐입니다. 라는 표현이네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가 마지막으로 반문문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문문이라는 거는요, 긍정을 강하게 할 때는 부정의 표현을 써서 긍정을 강하게 하고, 또 긍정의 표현을 써서 부정을 강하게 하는 것을 바로 반문문이라고 하는데요. 반대로 표현한다라는 표현이겠죠. 자, 예문을 보시면요. 随便说说哪里容易?随便说说哪里容易? 함부로 아무렇게나 말하는 게 어디 쉽나요? 자, 이 뜻은 뭐죠? 어디 쉽나요? 라고 말한 것은 아주 어렵다. 함부로 말하는 것도 아무렇게나 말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부정을 강하게 해주기 위해서 긍정의 표현을 썼습니다. 자, 이런 것을 반문문의 표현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까지 본문의, 본문과 관련된 어법 내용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들을 잘 기억하시면서요, 본문의 내용을 화면과 함께 보시죠.
你从什么时候开始学汉语的？
我学汉语已经快两年了。
怪不得你说的这么流利。
哪儿啊，还差得远呢。
别客气，你已经说的不错了。
过奖过奖，不过只会说几句罢了。
俗话说，会者不难，难者不会。随便说说，哪里容易？
네, 본문의 내용을 잘 보셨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테마어법을 보시겠습니다.
네, 오늘의 테마어법은 반문문이라고 해서 아주 간단한 표현이 나왔는데 어, 너무 간단해서 기분이 되게 좋군요. 여러분, 반문문이라는 말을 한번 공부해 볼까요? 자, 반문문은 나와 있듯이 일종의 강조용법이에요. 그래서 반문하는 어기죠. 그래서 어, 어떤 긍정 표현을 갖다가 반문문을 써가지고 아주 강하게 표현하는 문장이죠. 자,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你不是去过那个地方吗? 자, 너 그곳에 가본 적이 없어? 이렇게 물어보는 말이죠. 그 말은 너 그분, 그곳에 가본 적이 있잖아 라는 표현을 갖다가 좀 더 이렇게 강하게 부정을 써가지고 강한 표현을, 강한 긍, 긍정, 그러니까 아주 강조를 했죠. 그래서 너 거기 가봤잖아 라고 하는 표현이죠. 다음 보실까요? 难道不相信我吗? 자, 你相信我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주 강한 부정문을 써가지고 너 설마 나를 믿지 않느냐 이렇게 하는 편이죠. 결국은 나를 믿어라 하는 편이죠. 그래서 역시 일종의 강조용법으로 부정 형식으로 써서 표현했군요. 하나 더 보실까요?
네, 他怎能搬走呢? 자, 이것은 怎는 이제 怎么의 준말이 되겠죠. 어떻게, 그가 어떻게 어, 이사 갈 수가 있지? 자, 그가 정말 이사 갔는가? 뭐 이렇게 하는 편이죠. 그래서 그는 이사 갔다는 말 갖다가 그거 어떻게 怎么라는 그런 어, 어감을 써서 어, 강조를 써가지고 怎么能搬走呢? 이래서 그가 어떻게 감히 아니 그가 어떻게 어, 이사를 갈 수 있단 말이지? 이래서 자기의 놀람과 강한 긍정의 강한 그런 어, 강조의 표현을 쓴 그런 표현입니다. 이런 문장을 갖다가 우리가 속칭 그냥 반문이라고 하는데 아, 강조하지만 어, 어떤 문장을 평, 평상시 그러니까 보통 문장을 갖다가 아, 강한 부정문을 써서 강하게 표현하는 문장을 갖다가 우리가 반문이라고 합니다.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아주 간단하게 오늘의 테마어법을 예, 공부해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부흥고등학교 일 학년 최수인입니다. 중국어 문장을 해석하다 보면 동사 뒤에서 동사를 보충해주는 보어가 나오는데 이 보어의 종류 중에서 정도를 나타내는 정도 보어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선생님께서 정도 보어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네, 정도보어에서 물어, 정도보어에 대해서 물어봤네요. 자, 정도보어는 아까도 간단하게 말했지만 동사 뒤에서 정, 동, 동사의 동작의 상태나 뭐 이런 것, 정도를 나타내주는 말을 바로 우리가 정도보어라고 하죠. 자, 그럼 정도보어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도보어가 나왔네요. 자, 먼저 정도보어의 구조에 대해서 나왔죠. 정도보어가 어떻게 쓰이느냐. 자, 먼저 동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구조조사 的가 나오죠. 그 다음에 바로 정도보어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的 나온 的가 구조조사라는 거 헷갈리지 말라고 강조했었죠. 자, 문장을 보십시다. 他写字写得很好。他写字写得很好。 그 사람은 글자를 쓰는데 写得 쓰는 정도가 很好 아주 좋습니다. 따라서 매끄럽게 해석을 해보면 그 사람 글씨를 아주 잘 씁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여기에서 写字에서요. 写字 이거는 동사와 목적어가 있는 구조가 되겠죠. 그럴 때는 우리가 동사를 한 번 더 반복해서 써줍니다. 그래서 他写字 동사 반복해서 写得很好 이렇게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다시 동사를 반복하기가 귀찮을 때는요. 앞에 있는 동사를 생략하게 되죠. 그래서 他字写得很好.他字写得很好. 그 남자는 글자를 쓰는 정도가 아주 좋습니다. 라고 해서 앞에 写라는 동사 하나를 생략해버렸습니다. 이래도 같은 뜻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러한 문장들을 우리가 부정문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아래 문장이 바로 부정문이네요. 他写字写得不好.
他写字写得不好. 그 사람은 글자를 쓰는데 글씨를 쓰는 정도가 不好, 안 좋습니다. 좋지 못합니다. 따라서 그 남자 글씨 잘 못 씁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정도 보어가 있는 문장을 부정할 때는요, 바로 보어 자체를 부정으로 바꾸어주면은 부정문이 됩니다. 자, 그럼 아래와 똑같죠? 他字写得不好.他字写得不好. 그 사람 글씨를 못 씁니다. 라는 표현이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정도보어를 설명했는데요. 이 정도 설명했으면 만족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다음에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수능평가 시간입니다. 어, 오늘의 문제는 하나는 쉽고 하나는 어렵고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먼저 쉬운 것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보실까요? 다음 대화에서 가로 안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자, 예문을 보실까요? 자, 听说가 나왔네요. 听说는 어, 회화살, 회화 표현에 잘 쓰이는 표현이죠. 어, 듣자 하니 듣건대 누가 그러더라 이런 표현이죠. 听说你 너는 乒乓球. 자, 乒乓 하게 되면 어, 어떤 운동 종목인데 구기 종목인데 乒乓 그러면 뭐가 생각이 나죠? 예, 바로 탁구입니다. 그래서 乒乓球 하면요 탁구를 말하는데요. 탁구가 목적어 먼저 나오고 난 다음에 打的 치는데 得가 이때는 정도로 일단 해석을 해가지고 치는 정도가, 즉 부드럽게 말하면 치는 것이 不错 틀림이 없어. 그러니까 잘한다는 얘기죠. 听说你乒乓球打得不错. 어, 듣자 하니 너 탁구를 갖다가 치는 게 아주 잘한다며 이런 표현이 되겠군요. 그러니까 가로치고 只是喜欢打,只是喜欢打. 아, 뭐라고 말을 하고 只是단지 喜欢打. 자, 喜欢打는 뭐죠? 예, 치기 좋아해. 喜欢打, 치기 좋아하는 것 뿐이야. 단지 아, 치기 좋아하는 것 뿐이지 뭐. 이렇게 해서 약간 겸양스러운 말을 했을 것 같군요. 그러면 일 번 보실까요? 哪里,哪里. 자, 어디요, 어디요. 무슨 말일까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런 말이죠. 그리고 当然了. 당연하지. 자, 너 잘 친다며 그러니까는 건방지게 당연하지. 되게 어색하죠? 세 번째, 可不是. 당연하지 이런 말은 아니지만 누가, 누가 아니래냐? 바로 맞아. 그래. 이런 말이죠. 역시 저, 그 말에 들어갈 말이 아니군요. 그 다음에 怪不得. 怪不得는 아까 배운 대로 어쩐지, 어쩐지란 표현이죠. 그래서 말이 좀 어색하고, 그 다음에 才知道吗?才知道吗? 이제 알겠냐? 이제 비로소 알겠느냐? 이런 말이기 때문에 말이 안 되고요. 정답은 아닙니다. 별, 아, 멀려한 일 번의 哪里, 哪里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보실까요?
다음 중 不过가 只의 의미로 쓰인 것은, 여기서 不过는 아, 뜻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여기서 읽는, 음 그대로 읽으면, 우리말 읽으면 불과. 자, 불과하다는 말은 뭐뭐에 불과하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요 말, 요 말이 只 단지란 말, 겨우, 단지 뭐 이런 말과 아, 비슷하게 쓰인 것을 고르는 문제인데요. 첫 번째 볼까요? 东西好, 물건이 좋다. 不过价钱较贵 그렇게 되어 있죠? 자, 그래서 不过는 여기서는 그러나 可是라는 말과 비슷하게 쓰인 겁니다. 그래서 물건은 좋은데 不过 그렇지만 价钱 가격이 较贵. 자, 较는 比较의 준말이죠. 그래서 가격이 좀 비교적 비싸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不过는 아, 그러나라는 뜻이 강합니다. 두 번째, 谁也说不过他. 아, 이거 상당히 관용적인 표현인데 잘 안 배웠을 거예요. 요거는 좀 어려운 말인데 그냥 이, 이번 기회에 한번 한번 알아보죠. 谁也说不过他. 누구도 누구라도 역시 说不过. 요것은 같이 그냥 외워주세요. 说不过는 말에서 넘을 수가 없다. 무슨 말이죠? 말로써 그를 이길 수가 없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누구도 그를 말로 넘어가지 못해. 즉 말로 이길 수가 없어. 그런 표현이고요. 세 번째, 他是聪明不过. 자, 형용사 뒤에 不过란 말이 붙게 되면 대단히 몹시란 말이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아주 똑똑해, 무지 똑똑해란 말이죠. 그래서 聪明不过, 더 이상 똑똑할 수가 없어. 이런 표현이기 때문에 그는 아주 똑똑하다라는 표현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역시 这样做 사 번에 这样做 이렇게 하게 되면 再好不过了 역시 다시 더 이상 좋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더 이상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어, 그런 말이 되겠군요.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더 좋을 수는 없어. 이런 말이 되겠고, 마지막 오 번 보시면 那不过是梦想而已 이렇게 됐죠. 그것은 불, 자, 우리말 읽어볼까요? 불과. 그것은 뭐뭐에 불과해. 단지 뭐뭐에 불과해. 그래서 只와 아주 유사한 표현이 되겠군요. 그래서 그것은 不过是梦想而已. 단지 몽상에 불과해. 몽상일 뿐이야 라고 했기 때문에 이 오 번의 不过가 바로 只와 의미가 같게 되죠. 그래서 답이 오 번 不过是 몽상에 불과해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삼 번과 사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삼 번 문제입니다. 他们打扫得很干净. 자, 他们打扫得很干净. 여기에서요, 밑줄 친 打扫得很干净의 올바른 부정형은, 자, 뭐죠? 이게 문장이? 그렇죠. 바로 정도보어의 부정을 물어보는 그런 문제죠. 자, 그러면은요, 한번 보죠. 정도보어의 부정은 어느 부분을 부정을 한다 그랬죠? 그렇죠. 정도보어의 그 부분을 부정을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청소를 아주 깨끗하게 했습니다. 그러면 청소를 깨끗하게 못했다라는 문장을 고르면 되죠. 그래서 很干净이라는 부분을 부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很干净이라는 부분을 부정한 걸 찾아보죠. 예, 사 번 보세요. 사 번 打扫得不干净.
打扫得不干净 하면 打扫得 청소하는 정도가 不干净, 예, 很干净을 부정했죠. 不干净 깨끗하지 못하다. 그래서 깨끗하게 청소를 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문장을 부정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打扫得不干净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사 번 문제를 보죠. 사 번 다음 괄호에 알맞은 것은, 괄호가 어디 있나 볼까요? 예, 무엇라고 말을 했네요. 그랬더니 그 다음 사람이 谢谢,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대꾸를 하고 있죠. 자, 어떤 문장일까요? 자, 일 번부터 보시죠. 您今天又是这么漂亮。您今天又是这么漂亮。 어, 당신 오늘도 이렇게 아름다우시군요. 예, 칭찬을 했네요. 오늘도 이렇게 아름다우시군요. 그랬더니 谢谢 할 수 있을 것 같죠? 자, 그럼 이 번은 이 번부터 오 번까지 마저 보시죠. 이 번. 您汉语说的不太好。您汉语说的不太好。 당신 중국어를 말하시는 정도가 不太好, 별로 좋지 못하네요. 중국어 잘 못하시는군요. 이렇게 얘기했더니 谢谢 고맙습니다. 좀 어색하죠? 이런 말 들으면 좀 화가 날 것 같아요. 네, 그럼 삼 번을 보시죠. 您怎么这么做？您怎么这么做？ 여기서 怎么라는 것은 왜라는 뜻도 있고 어째서라는 뜻도 있지요. 그래서 똑같이 이유를 물어보는 것이지만 怎么라는 거는 좀 부정적인 감정의 색채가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너 어째서 이렇게 한 거야? 라고 좀 불만스러운 그런 어감이 포함되어 있죠. 너 어째서 이런, 이렇게 한 거야? 그랬더니 谢谢 고마워. 좀 어색하는 것 같네요. 사 번을 보시면 您以后不要这样不要这样说。您以后不要这样说。 당신 다음부터는 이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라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谢谢 고맙습니다. 너무 어색하죠? 자, 오 번을 마저 보죠. 今天天气多么好啊！今天天气多么好啊！ 오늘 날씨 어쩜 이렇게 좋지? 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谢谢 고마워. 날씨가 좋은데 자기가 고맙다고 할 이유가 없죠? 자, 그러면 어떤 게 가장 어울리나요? 예, 정답은 일 번. 당신 오늘 너무나 아름다우시군요 하니까 고맙습니다 라고 인사를 했네요. 네, 문제를 다 풀어봤습니다. 오늘 문제는 되게 재밌었던 것 같죠? 자, 그러면요, 여기에서 오늘 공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먼저 전치사 从이 나왔습니다. 从이라는 것은요, 우리나라 말로 무엇 무엇 어디 어디로부터라고 해서 시간이나 장소에 출발하는 출발점, 기점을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예문을 보면 你从哪来?你从哪来? 너 어디서부터 왔어? 그러니까 너 어디에서 왔니? 라고 물어보는 말이죠. 아래 문장이요. 我是从八点睡的。我是从八点睡的。 여기선 是的 용법이 나왔습니다. 강조하고 있죠. 저는 여덟 시부터 잤어요. 저는 여덟 시부터 잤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네, 다음에는 어, 우리가 정도보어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할까요? 자, 정도보어라는 것은 어, 동사 뒤에 어떤 말이 붙어가지고 어떤 정도가 뭐뭐하다라고 하는 그런 구조죠. 동사, 그 다음에 정도보어 사이에 연결해주는 조사 得가 왔죠. 그리고 정도보어는 주로 형용사가 많이 쓰이는군요. 他写字写得很好. 그가 글을 쓰는데 쓰는 정도가 매우 좋아. 자, 좋다는 말, 很好. 아주 좋다. 이런 말이죠. 요 말과 똑같은 말을 그냥 목적어만 앞에 서서 他字 글자를 写得很好 아주 잘 쓴다는 표현이고, 부정문은 어, 得 다음에 好 다음에 부정문 하면 不好 되고, 이렇게 해서 부정문 할 때는 정도보어를 갖다 바로 부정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他写字写得不好 혹은 他字写得不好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네, 다음은 반문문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복습해보죠. 반문문입니다. 일종의 강조용법으로요. 긍정적인 표현을 하는 것은 바로 강한 부정을 나타내고 부정적인 표현을 하는 것은 강한 긍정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你不是去过那个地方吗? 너 거기 갔던 거 아니야? 가본 적 있지 않아? 라고 물어본 것이죠. 难道不相信我吗? 설마 나를 믿지 않는 것은 아니겠지? 라고 강하게 나를 믿어야 된다는 걸 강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你怎能搬走呢? 너 어떻게 이사 갈 수가 있어? 이사 갈 수 없다라는 거를 강조하고 있죠. 네, 여기까지 오늘 공부한 내용을 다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도 다 정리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럼 금제 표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선생님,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게 뭐였죠?
네, 누가 물어봤을 때 대답을 갖다가 한두 마디로 표현하기 어려울 때 말하자면 길어라고 하는 표현, 说来话长이란 말을 배웠습니다.
네, 바로 이거였네요. 자, 그럼 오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뵐게요.
음.
안녕히 계십시오.